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사회 5차시가 됐습니다. 6학년 사회 2학기 각 대륙에 속한 나라를 살펴봅시다입니다. 5차시고요. 교과서는 21에서 23쪽까지입니다. 각 대륙에 속한 나라를 살펴봅시다 가 있습니다. 대륙. 저번 시간에 얘기했죠. 대륙은 큰 땅을 얘기하죠. 뭐 아시아나 아프리카, 유럽, 오세아니아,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있습니다. 대양, 큰 바다입니다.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북극해, 남극해가 있습니다. 자, 교과서는 이제 나라 찾기 나오는데, 나라 찾기 어떤 나라는 어느 대륙에 속했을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프랑스면은 당연히 유럽이죠. 그러니까 유럽에 속했고, 그 다음에 북반구일까 남반구일까? 북반구죠. 주변에 어떤 나라가, 주변에 대양이 있을까? 큰 바다. 주변에 대양, 프랑스 옆에 보면 대서양이죠. 대서양. 그쵸? 대서양. 큰 바다가 있죠. 대서양. 나라 찾기. 그 다음에 나라 찾아보는 겁니다. 자, 적도. 우리 적도란 것은 이렇게 지구가 있으면은 이렇게 지구의 정 가운데, 그렇죠? 태양이 가장 90도로 내려쬐는 곳입니다. 북반구와 남반구를 이제 나누는 기준점이 되겠죠. 적도가 이렇게 가지고서 위에는 북반구, 아래는 남반구가 되겠죠. 자, 점토를 이용해, 색점토를 이용해서 나라의 영역을 표시해 보기, 뭐 활동도 있는데 하면 좋겠죠. 자, 아시아. 아시아는 대륙이 굉장히 크고요. 나라가 많이 속해 있습니다. 뭐 러시아도 있고, 그다음에 뭐 몽골, 중국, 뭐 그다음에 엄청 많죠. 우리나라를 비롯해 뭐 일본, 뭐 많은 나라가 이게 아시아에 속해 있습니다. 자, 유럽. 작은 나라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아까 전에 프랑스 같이 그러니까 나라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대륙으로 따지면은 뒤에서 두 번째 큰 대륙입니다. 그러니까 그 대륙 크기는 크지 않습니다. 어제 다 얘기했습니다. 김찬삼 같은 경우에는 이분 누구시냐면은 1958년부터 61년 사이에 좀 못 살던 시절인데 2년 10개월간 세계 여러 나라를 여행했습니다. 특히 아프리카 가나, 가봉인가요? 가봉이라는 나라에 가면은 슈바이처 박사님이 그때 봉사활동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노벨 의학상 받으셨죠. 그래서 슈바이처 박사를 또 만나기까지 했습니다. 평소에 존경하던 사람이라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고상동이라는 사람은 1977년에 우리 한국인 최초의 히말라야 에베레스트를 등반했습니다. 자, 박영석이라는 사람은 1993년도에 산소 호흡기 없이 역시 또 마찬가지 히말라야 에베레스트 산을 등반했습니다. 자, 교과서 21에서 23쪽까지 보겠습니다.
네, 오늘 교과서 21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21쪽에 각 대륙에 속한 나라를 살펴봅시다 합니다. 자, 사회과 부도도 있네요. 사회과 부도 교과서에 사회과 부도도 있는데 좀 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아에는 대한민국, 일본, 중국이 있죠. 그렇죠? 그 대표 나라들이에요. 이건 보니까 아프리카네요. 그렇죠? 얘는 아프리카고, 아프리카의 대표 나라는 소말리아. 소말리아도 해적이 굉장히 많은데 아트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집트, 스핑크스 뭐 그런 데 있는데요. 그 다음 유럽. 유럽은 이제 작은 나라들이 많다고 얘기했죠. 이건 유럽이네요. 유럽. 유럽이고 대표한 나라에는 에스파냐와 크로아티아 뭐 이런 나라들이 있죠. 물론 이제 뭐 영국도 있고 프랑스도 있고 독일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보니까 이거 호주나고 뉴질랜드네요. 오세아니아죠. 오세아니아. 여기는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죠. 그렇죠? 그 다음 뉴질랜드. 그 뉴질랜드 원주민들의 그런 뭐 이렇게 하바나 뭐 그런 춤 있잖아요. 그것도 유명하죠. 그 다음에 이건 북아메리카네요. 뭐 미국하고 캐나다 있는데요. 북아메리카, 캐나다와 위에는 캐나다죠. 밑에는 미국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그 북아메리카 밑에 있는 남아메리카. 남아메리카는 브라질. 축구, 삼바, 브라질이죠. 삼바 축구, 그렇죠. 그 다음에 아르헨티나도 축구 굉장히 잘하죠. 축구의 대륙이네요. 축구의 대륙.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22쪽에 자, 어떤 나라인가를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북아메리카에 있고, 북위는 이렇고, 서경은 이렇고, 북쪽에 북극해가 있고, 뭐 북극해가 있죠. 남쪽에 미국이 있다. 아까 얘기했죠. 캐나다네요. 캐나다. 좀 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 뉴질랜드, 나라는 뉴질랜드고, 대륙은 뭡니까? 오세아니아죠. 오세아니아죠. 남위는 이렇고, 동경 이렇고, 주위에 있는 대양은 이건 태평양이죠. 태평양. 그죠? 태평양이 둘러싸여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유럽 가겠습니다. 프랑스, 유럽이 있죠. 잘 안 보였네요. 자, 유럽이 있고, 그 다음에 위도와 경도, 이거는 그 세계 지도로 봐야겠죠. 북위, 위도죠. 위도, 북쪽 위도 41에서 45도 사이고, 경도, 서경, 서쪽 경도라는 거죠. 서경 5도부터 동경 8도까지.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뭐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서경 5도부터 동경 8도까지 그렇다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서쪽에 이제 대서양이 있고, 주변에 있는 나라는 독일이 있습니다. 독일. 동쪽에 독일이 있다. 독일이 있다. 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기 세계 지도 가져오세요. 그 다음 23쪽에 이거는 이제 지점토를 가지고서 이렇게 나라, 그 대륙별 나라의 크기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굉장히 재밌겠죠. 지금 여기 보아하니까 여기는 남아메리카네요. 그렇죠? 남아메리카에 있는 나라들을 이렇게 표시한 거고, 그렇죠? 이렇게 하면 굉장히 재밌겠죠? 네, 지금 여기가 바로 사회과 부도 28, 29쪽입니다. 세계 지도가 여기 있네요. 보면은 지금 아시아, 그렇죠? 아시아에 대한민국, 그 다음에 일본, 중국이 있죠. 러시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프리카 가겠습니다. 아프리카 확대 좀 할게요. 자, 아프리카에 소말리아가 어디 있나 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소말리아. 여기 가면 이제 소말리아 해적들 조심해야 되겠죠. 소말리아. 그 다음에 이집트. 이집트의 수도이 카이로죠. 이집트. 이런 데가 발달됐어요. 왜냐면 이렇게 배가 왔다 갔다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도 운하도 있죠. 이런 데는 발달된 곳입니다. 이집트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유럽 가겠습니다. 유럽. 유럽은 바로 위에 있죠. 유럽. 뭐 러시아 포함입니다. 아, 러시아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쪽 수도 모스크바는 포함됩니다. 자, 유럽에는 여기 보면은 뭐 우크라이나도 있고요. 나라가 너무 작은 나라들이 엄청 많습니다. 프랑스, 독일, 에스파냐 있네요. 에스파냐, 국가는 에스파냐. 그 다음에 여기 볼래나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작게 크로아티아로 써있죠. 보스니아 위에 크로아티아. 자, 이런 작은 나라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 다음에 오세아니아 여기 있죠. 접혔네요. 오세아니아. 근데 하지만 크죠. 자, 오세아니아에는 이게 저 호주죠. 얘가 호주. 이쪽에 섬나라인 뉴질랜드가 있습니다. 자, 북아메리카가 있습니다. 북아메리카. 뭐 계속 했던 겁니다. 북아메리카는 이쪽 위에가 캐나다가 있고 밑에가 미국이 있고 멕시코도 있네요. 그다음 남아메리카, 정열의 고장, 삼바의 고장 브라질이 있고 그 밑에 아르헨티나 있습니다. 축구를 잘하네요. 그렇죠? 자, 여기는 이제 사회과부도 36쪽입니다. 36쪽에 보면은 프랑스가 있을 거예요. 여기 프랑스가 왼쪽에 있죠. 자, 이 프랑스 하면은 자, 요게 이제 선이 보여요. 선이 파란색 선인데 요게 이제 위도죠. 위도. 여기 가로 된 게 위도고 세로로 된 게 경도가 이렇게 있죠. 경도. 때문에 지금 표시가 잘 안 나오는데 이걸 잘 보면은 위도와 경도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회과부도 42쪽에 보면은 캐나다가 있죠. 엄청나게 큽니다. 캐나다가 있는데, 자, 여 위에 이제 이쪽이 북극해죠. 북극해. 굉장히 차가운 바다 북극해가 있고 빙하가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캐나다 요 밑에는 미국이 있습니다. 미국이 있고, 그러니까 캐나다 아래쪽에 미국이 있다. 남쪽입니다. 이제 남쪽, 그렇죠? 남쪽에 있다. 뭐 그런 걸 얘기하죠. 여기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도, 경도도 이렇게 나와 있죠. 옆에가 위도, 세로가 경도가 되겠죠.
네, 48쪽에 오스트레일리아 나옵니다. 엄청나게 크죠? 호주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렇죠? 자, 오세아니아, 이게 이제 오세아니아라죠. 전부 다 이거 오세아니아라는데 그 중에서 호주가 있고, 자, 뉴질랜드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행을 좀 많이 다녀요. 뉴질랜드를 12시간, 뭐 13시간 비행기 타고 날아가야 됩니다. 뉴질랜드 이제 오세아니아에 속해 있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태평양, 여기 태평양에 감싸고 있죠. 그렇다. 그리고 또 위도 경도 볼 수 있습니다. 뉴질랜드가 큰 섬이 두 개네요. 그렇죠? 수도는 웰링턴이라는 곳이고 남섬과 북섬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클랜드도 있고요. 여기 여러분들 반지의 제왕 알죠? 영화 반지의 제왕을 여기서 찍었다 합니다. 뉴질랜드에서. 선생님은 못 가봤습니다.
예, 오늘 수업 어땠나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 대륙도 나왔고 또 대표적인 나라도 나왔는데 이렇게 세계는 굉장히 넓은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일할 나이 들어서 일할 때는 굳이 이렇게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나가서 이렇게 일할 수 있는 훌륭한 인재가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해야겠죠? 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